잠시 주목하도록. 이번에 유니온의 이빛나 요원에게 요청해서 네가 훈련 프로그램을 경험할 수 있도록 했다.
훈련 프로그램? 그건 또 뭐 하는 거지?
네가 교전한 이 지역의 강적들에 관한 정보는 작전 통제기에 모두 입력돼 있다. 네가 그 작전 통제기에 연결된 가상현실 구현 헬멧을 머리에 쓰면 작전 통제기가 자동으로 강적들의 정보를 네 뇌에 전송하지. 그러면 넌 손쉽게 강적들과의 싸움을 다시 체험할 수 있게 된다. 또 헬멧이 근육에 전기 자극을 주기 때문에 근육량도 증가될 거다. 한마디로 가만히 앉아서 가상현실을 체험하는 것만으로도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거다. 아주 효율적인 훈련 프로그램이지.
이봐, 그거 꽤 위험한 거 아니야?
걱정할 것 없다. 유니온의 클로저 팀이 여러 차례 사용했지만 별 문제가 없다고 한다. 다만 그 프로그램의 기동을 위해서는 제작 분해 머신을 통해 황색 디스크라는 특수한 아이템이 필요하지. 이 황색 디스크의 개발자가 바로 유니온의 이빛나 요원이다. 이빛나 요원에게 가서 재료를 수령한 뒤 제작 분해 머신을 이용해서 직접 황색 디스크를 제작해보도록. 늑대개 팀의 다른 대원들에게도 그 프로그램을 체험해보라는 지시를 내렸다. 먼저 가 있을지도 모르겠군. 너도 어서 이빛나 요원에게 가도록 해라. 그래서 네 실력을 향상시키는 거다.
아, 어서 오세요. 훈련 프로그램 때문에 오신 거죠? 이미 들으셨을지 모르지만 훈련 프로그램의 기동을 위해서는 황색 디스크라는 특수한 디스크가 필요해요. 어, 어떻게든 연구소의 빚을 갚아보려고 밤을 새워가며 제작법을 알아냈죠. 어, 아무튼 황색 디스크는 제작 분해 머신을 통해 제작하시는 게 가능해요. 다만 디스크의 제작을 위해서는 재료가 필요하죠. 이번엔 서비스로 재료를 제공해드릴게요. 재료를 수령하시고 직접 디스크를 제작해보세요. 자, 그럼 방금 전에 드린 재료를 가지고 직접 황색 디스크를 제작해보세요. 제작 분해 머신을 이용해 황색 디스크를 제작을 하신 다음 제게 돌아와 주세요. 와! 성공적으로 황색 디스크를 제작하셨군요. 그걸 작전 통제기에 삽입시키면 프로그램이 기동될 거예요. 그럼 곧바로 훈련 프로그램을 체험해보시죠.